가까운 지인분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고등학교, 아내는 초등학교 교사인 부부는 50대부터 10년 계획을 세워 노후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은퇴 후 자연에 묻혀 살면서 1년에 두 번은 해외여행을 다니기로 약속했습니다. 해외여행이 힘에 부칠 나이가 되면 제주도에서 1년 살고 남해, 고흥, 속초, 담양, 안면도 등으로 둥지를 옮겨 다니며 유목민처럼 노매드 인생을 살겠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은퇴 후 10년 계획은 치밀하고 촘촘했습니다. 모든 걸 아끼며 구두쇠처럼 살아도 목표가 있는 삶을 사니 누구 앞에서도 당당했습니다. 친구 내외는 시간이 될 때마다 시골에 내려가 심을 식물 종자와 나무를 찾아 오일장을 돌았고 여행에 필요한 각종 용품과 옷가지 준비를 낙으로 삼아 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였습니다. 그렇게 많은 날이 지나갔습니다. 건장했던 남편이 정년을 1년 앞두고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고는 6달도 못 채우고 죽고 말았습니다. 황량한 벌판에 혼자 남게 된 그녀가 안쓰럽고 무거운 현실에 가위 눌리는 그녀의 삶이 안타까웠습니다. 원망과 분노, 슬픔이 몸을 탈진시키면서 우울증을 불렀고 사람을 피하는 대인 기피증까지 생겼습니다. 외출을 멈춘 채 전화도 본인이 필요로 하는 것만 선별해 받다가 그마저 전원을 꺼놓을 때가 많았습니다. 깔끔한 성품 탓에 반질반질 윤이 나던 집안 살림에 먼지가 쌓이고 정신이 사나울 정도로 집안이 헝클어졌는데도 치우거나 정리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엄마의 집을 정리해 주려고 내려왔다가 한숨만 말아쉬었습니다.
방마다 널린 전원생활에 필요한 용품들, 구석구석에 처박은 씨앗 봉지들, 열려있는 대형 여행용 가방엔 택이 그대로 달린 옷가지들로 정신이 사나웠습니다. 어떻게 정리 좀 할까 했던 아들도 적당한 선에서 손을 들고 말았습니다. 하나같이 두 분의 꿈이 차있던 것들이고 소망했던 것들이었습니다. 나는 그 허망함을 보고 전원의 꿈을 접기로 했습니다. 미래를 담보하려다 오늘을 망칠 것 같은 두려움이 들어서였습니다. 2년쯤 지나 아내와 함께 그녀의 집을 찾았습니다. 우리 내외는 어울려 여행을 다닐 만큼 허물없이 지낸 사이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우리가 방문하겠다고 할 때 타박하진 않았습니다. 만나보니 생각보다 표정이 밝았고 생활도 그리 나빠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나의 아내를 향해 가슴 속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오지 않는 미래를 쫓다가 오늘을 실패한 사람이 바로 나라며 오늘 맑았던 하늘이 내일은 비라는 사실을 모르고 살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형편이 더 좋아지고 자유로울 때 하겠다고 미룬 일이 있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라고 권했습니다. 우리는 값비싼 옷이나 그릇은 다음에 귀한 손님이 올 때 쓰려고 아껴둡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평소에는 저렴한 신발, 허름한 옷을 입고 싸구려 그릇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죽은 사람의 물건을 정리해주는 유품 처리사들의 말을 들으면 제일 좋은 옷, 좋은 그릇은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그대로 장롱 속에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십시오. 작은 것에 감사하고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친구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지금 바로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해야겠습니다.